안녕하십니까. 예, 건축학개론과 연애학개론, 네, 좀 남은 부분 계속하도록 할까요? 예, 현실이 사실일 수는 있어도 진실이지는 않죠. 이용주 감독의, 예, 이용주 감독의 건축학개론은 사랑과 관련돼 어떤 진실을 건네고 있는지요. 많은 젊은이들이 건축학개론에는 순수했던 첫사랑의 만남과 헤어짐, 그럼에도 승화된 상처의 여운이 감동적으로 표현되어 있다고 평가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서연과 승민이 헤어지고 나서 십오 년 후를 봅시다. 서연 역할과 승민 역할이 좀 더 나이든 연기자들로 바뀌면서 나이든 서연이 나이든 승민을 찾아옵니다. 이제 서연은 값비싼 외제차를 굴리는 강남의 부유한 이혼녀가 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 서연이 승민을 찾아온 이유는 제주도에 있는 아버지의 오래된 집을 새로 지어달라는 사무적인 것이었죠. 건축학과를 졸업한 승민이 건축사무소에서 일하고 있으니 서연의 방문은 어쩌면 자연스러울지 모릅니다. 한편 승민은 같은 사무소에서 일하는 동료 직원과 결혼을 약속한 사이고요. 이런 사정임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눈앞에 둔 승민과 십오 년 만에 나타난 서연은 서연의 제주도 집에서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키스를 합니다. 혹시라도 이 키스 어딘가에는 사랑이 있었을까요? 누가 봐도 서연이 십오 년 전의 승민을 잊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승민이 국밥집에서 일하고 있었어도 찾아왔을까요? 문제의 키스 장면을 잠깐 되새김질해 보자면 승민과 서연이 키스한 후 짧은 시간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몇 장면이 지난 후 화면은 결혼식을 마치고 미국행 여객기 좌석에 앉아있는 승민과 그의 신부를 보여줍니다. 승민과 서연의 육체적 접촉은 키스에서 멈추었을까요? 키스 말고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은 이용주 감독은 어두운 화면을 관객의 상상으로 채우기를 바란 걸까요? 당연히 자본을 댄 제작자, 제작사 입장에서 이런 고려는 필수 사항이었겠죠. 하지만 내 생각에 그 찰나적인 암전은 건축학개론의 핵심적인 지점입니다. 그 암전의 한 큐 아래에서 이용주 감독은 관객에게 이래서는 안 되지 않나요? 라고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좀 더 솔직하게 내 마음을 표현하자면 이용주 감독이 그렇게 말을 건넸기를 나는 바랍니다.
나의 바람대로 보면 그 암전은 이 영화의 캐치프레이즈와 밀접하게 관련된 경고입니다. 이 영화 포스터에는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첫사랑이었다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실려 있습니다. 삶에 치인 우리의 현실적 백일몽을 드러내주는 다소 모호한 문장입니다. 이 캐치프레이즈에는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성숙한 사랑애로의 첫걸음이 왜곡된 현실의 늪에 빠져 길을 잃게 될 위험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첫사랑은 듣기에도 티 없는 말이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첫사랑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순수하게 기억되는 것은 우리가 나이 들어갈수록 점점 심하게 때가 묻어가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고전 명작이라 평가되는 작품 중에 순수한 첫사랑이라는 관념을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은 미국 작가 스콧 피츠제럴드가 천구백이십오 년 발표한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두어 차례 영화로도 제작되었고요. 비교적 최근의 영화가 이천십삼 년 디카프리오가 출연한 영화입니다. 나는 이 영화로, 나는 영화로 이 작품을 접했는데 개츠비가 순수했던 첫사랑으로 마음에 품고 있던 데이지가 단지 개츠비의 환상이었을 뿐이라는 것은 영화에서도 분명합니다. 이름 데이지도 순수함을 뜻하는 꽃 이름 데이지입니다. 개츠비가 타락하면 할수록 첫사랑 데이지의 기억은 그만큼 더욱 순수해져 가겠죠. 개츠비는 순수했던 첫사랑의 기억이 단지 자신의 백일몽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으며 눈을 감습니다. 다시 건축학개론으로 돌아옵시다. 문제의 장면에서 승민과 서연의 키스는 사랑이라기보다는 왜곡된 현실입니다. 십오 년 전 서연과 승민이 서로에 대해 품고 있던 감정이 사랑이라는 연애 감정으로 차원이동하는 바로 그 순간, 과거 어딘가에 있었을 바로 그 순간의 감정과 인연은 정말로 소중한 것입니다. 어쩌면 단지 씨앗으로만 심어져 있을 수도 있었으련만 그냥 내버려 둔다고 그 인연이 저절로 성숙한 사랑으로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건축학개론은 무려 십오 년 동안 왜곡된 현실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연애 감정을 방치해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건축학개론이 사랑과 관련되어 건네는 한 큐 아래의 진실입니다. 관객이 배경에 흐르는 아름다운 음악 같은 건 꺼버리고 키스에 뒤따른 암전 장면을 좀 더 성숙하게 나이든 두 사람의 교감과 상호 존중으로 채울 수 있을 때 비로소 건축학개론은 완성되지 않겠습니까?
현실에서 사랑을 다루는 모든 영화들이 납득이일 수 있습니다. 건축학개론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사실 건축학개론이야말로 납득이입니다. 그래서 연애학개론이 필요하죠. 누군가는 극단적으로 승민이든 서연이든 또는 승민의 약혼녀든 사랑이라는 연애 감정을 품고 있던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재욱이 서연을 사랑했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서연은 승민을 사랑했는데 승민이 제멋대로 상상해 서연을 내팽개쳐 버렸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주장이 어떠하든 사랑이라는 연애 감정은 왜곡된 현실의 틈바구니에서 쉽게 오염될 수 있습니다. 건축학개론은 그 위험성을 잘 보여줍니다. 연애학개론은 그 위험성에 대한 정화의 노력입니다. 솔직히 연애학개론 또한 하나의 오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론들이 다 그렇듯이 끊임없이 경계의 눈을 뜨고 가는 것, 그것만이 지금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작은 책 연애학 특강은 연애학 개론의 필요성에 뜻을 함께하는 분들 곁에서 조심스럽게 길을 모색해가는 작업이고요. 예, 메아리를 기대합니다. 예, 그럼 어, 이렇게 연애학 특강, 연애학 개론과 어, 건축학 개론과 연애학 개론 예, 예, 어, 챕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